텐주님 몸에 타투 한번 쭉 보고 싶네요. 빠둥이님이 남겨주셨는데, 혹시 아시는 분은, 왜냐면 이게 다 실명이 아니니까 사실 왜냐면 또 저희 지인이나 이렇게 저희 아는 동생들이 달아준 걸 수도 있는데,
저기
아시는 분이면 많이 보셨지 않았을까요?
등에 호랑이 하나 보여줘.
어제도 작업하고 있는데 이제 그 옆에 좀
아, 사우나 한번 같이 가. 그럼 되지.
아니 등을 보고 싶다고 해서 작업하고 있는데 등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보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 사우나 같이 그거 같이 갔다 와.
동판 노출했죠.
뭐를?
그거 뭐냐, 국 끓여가지고.
아, 큰일 난다.
사우나 땅에 들어가 있는 사람 찍고 있어?
<laughs> 아니, 상체만 나오면 되잖아.
어, 괜찮겠다.
그냥 아, 예.
그 범죄의 전쟁 뭐 이런 거 딱 나오고 효원 이렇게 걸치고 있고
네, 어.
무슨 소리야?
옆에 두꺼비 상에서 물 나오고 있고.
무슨 소리야?
<laughs> 아, 이거 느낌 있네.
주황 색깔 수건 이렇게 두르고 저기 가가지고 아저씨처럼 등이나 지지고
오, 맞다.
상체되면 더 재밌겠다.
오는데.
자, 그럼 새로운 이제 저희 중간에 쉬어가는 코너, 갑자기 지금 생각난 건데, 타투 라떼라고,
라떼.
라떼는 지금과 다른 거, 예전에 지금 문신 하신 지 다 거의 10년 가까이 됐으니까, 아, 나 때는 이랬는데 이런 거 간단하게 하나씩만 얘기해 주세요.
엄청 많지, 근데.
라떼는
문신이, 저 진짜로 대한민국 문신이 짧은 시간 내에 단기간 많은 게 이뤄낸 나라기 때문에 엄청 많죠.
테이프로 음악 듣던 시절부터 CD, MP3, 지금 멜론까지 이걸 다 겪은 것 같아요.
그 기본적으로 일단은 손님부터래요. 라떼는 우리 때는 뭐 다 건달이었어요. 대부분 손님들이 정말로 다 건달, 반달. 그러니까 오자마자 막 짜장면 시켜 먹고, 막 그리고 뭐 이제 결제할 때 되면 이제 흥정하고 있고, 막 등 반팔하고 등 하는데 이렇게 해달라 이제 작업 못 들어가고 있고, 이게 진짜 거의 8, 90%.
아, 맞아요. 짜장면. 실내에서 담배 피고 술 드시고 그런 것도 있어.
일단은 타투를 받으러 그 타투샵에 복도를 걸어갈 때 느낌이 다시 못 나올 수 있겠구나. 그리고 기본적으로 타투이스트 분들이 너무 옛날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팬티만 입고 계시고 문 열고 자고 일어나고 오셨냐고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근데 뭐 그런 건 있었던 것 같아요. 대부분 이제 건달 반달이신 분들이 많았는데, 아, 이것이 잘못 들으면 큰일 나겠구나 이제 막 이제 그런 생각은 하는데, 막상 또 이렇게 며칠 보다 보면은 사람이 또 괜찮아.
근데 사람은 좋아.
또 그 사람들 시원시원해 또.
또 매번
괜찮아 막 하면서 막 그냥 바늘 앞에 대부분 모든 사람들이 좀 순종적이었다라는 게 또 그만에 또 있었죠.
그쵸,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아, 내가 이거 근데 진행하면서도 이거 옛날 타투 얘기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쵸, 이게 너무 없어 보여가지고 이게 부정적인 인형이 다.
느낌이 너무 다른, 그냥
예.
아, 근데
예전에는 손으로 전살 땄는데 지금은 기계로 따네요 정도가 하면 좋은데, 갑자기 너무 암흑 시대 일제 그런 시대.
그쵸, 이게 도저히 그런 게 생각이 안 나는데.
아, 근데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냥 이렇게 그냥 그 뭐 학습적으로 봤을 때, 역사적인 배경으로 봤을 때도 그만큼 문신이라는 게 저희 때는 제대로 된 그런 뭐 부분들이 거의 갖춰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뭐 바늘의 재사용 뭐 이런 문제도 있었고, 근데 재사용도 보면은 그럴 수밖에 없었던 그냥 그런 환경들이 있었. 그 사람이 나빠서가 아니라 수입 자체도 안 됐고, 그리고 제때 바늘을 쓸 수 없는 환경도 굉장히 많았고.
맞아요. 그것도 얘기하고 싶었어요.
그게 이제 똑같은 거예요.
음,
지금은 바늘을 이제 재사용한다는 것 자체가 그 어떻게 바늘을 재사용할 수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 당시에는 외국도 다 그걸 소독해서 1, 2회 정도 다 사용해서 썼는데 문제는 그걸 정상적으로 소독하지 않고 그냥 거의 그냥 한번 살균 정도로 간단하게 생각했다는 게 문제지.
음, 맞아.
그리고 예전에 저 옛날에는 그 타투 하면은 뭐 물어볼 수 있잖아요. 선배들한테. 뭐 타투 하면은 혹시 뭐 돈 많이 버냐 그랬을 때 타투를 하면은 용품점이 돈을 많이 번다. 그 정도로 용품이나 이런 모든 게 다 엄청나게 많이 비쌌고 뭐 지금은 이제 말도 안 되는 거지만 예전에는 뭐 바늘이 한 개에 뭐 가격을 제가 얘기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비쌌기 때문에 뭐 수강생 때 보면은 벌써 납땜해 갖고 자기 바늘을 만드는 거부터 시작했잖아요.
맞아.
옛날에.
근데 뭐 솔직히 그때는 뭐 예를 들어서 선배들한테 문신하면은 돈 많이 벌 수 있어요? 이런 얘기도 못했죠 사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얘기 하려면 귓방맹이 한 대 맞고 <laughs> 바로 그냥.
맞아요.
그리고 작업 막 이런 거 볼 때도 저희 지금은 이렇게 자유롭게 막 얘기하면서 막 이렇게 작업도 보고 이거 뭐예요?
그쵸, 예, 맞아요. 무조건, 예. 예, 예. 말도 안 됐었죠.
막 물어보면 막 이렇게 얘기해주고 하는데, 옛날에는 진짜 뒷짐지고 딱 그 발바닥 그 짝소리 안 날리게 하려고 발바닥 딱 가지런히 모으고 우리 봤잖아요. 아, 그리고 그것도 있다. 지금이랑 완전히 좀 많이 다른 게 있는데, 라떼 우리 저희 때는 여자 아티스트가 없었어요. 네, 여성 아티스트는 진짜로 뭐 전국에 이렇게 손가락 5개 꼽을 만큼 없었고, 지금은 반대로 여성 문신사분들이 엄청나게 많아졌잖아요.
많죠.
완전히 좀 많이 바뀐 거죠.
아, 그것도 맞아요.
음, 접근이 쉬우니까.
라떼는 타투 아카데미라든지 학원이 없었다.
잘,
지금은 배울 수 있는 공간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저희 때는 굉장히 배우는 것 자체가 어려웠던 거예요. 뭐 하나 배우려고 해도 밥 한 끼 대접하거나 뭐 술 한 잔 사야 되거나 아니면 굉장히 이제 그 친분을 위해서 이런 걸 노력했던 시대고, 지금은 그냥 합리적이고 간단하게 금전적인 걸 지출하면서 소비하면서 내가 배우고 싶은 것들을 잘 배울 수 있는 그런 시대고 많이 바뀌었죠. 아니, 이런 것도 있잖아. 나 때는 문신이 노출 부위에 있으면은 뭐 집이 뭐 고아냐, 뭐 집이 내놓은 자식이냐, 거의 그 정도로 노출 부위에 문신한 사람이 없었다. 뭐 손등 이런 데 문신한 사람 없었잖아.
음, 아, 그쵸. 저 지금 저 정도는 기절 초품이었죠, 진짜.
그때만 해도 다 옷에 문신을 하시는 문신사분들도 문신 노출된 공간이 거의 없었단 말이야.
그쵸. 말도 안 됐죠. 그쵸. 이해를 못했죠.
근데 지금은 손님들도 그렇고 얼굴, 목, 뭐 일반 그런 분들도 굉장히 문신을 많이 하는 시대니까.
저 때는, 손전사를 무조건 했어야 됐다? 뭐 진짜 요즘엔 전사 프린트라는 것도 있어가지고 뭐 상황에 맞게 뭐 프린트를 바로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예전에는 그런 수단이 아예 없으니까 진짜 하나하나 다 따고 미리 전날에 무조건 준비를 했어야 됐어요. 안 그러면 작업 못하고 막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 따놨는데 딱 손님이 마음에 든다고 그래서 딱 오케이 하고 작업을 했는데도 갑자기 거울 보시고 아, 조금 더 크게 하고 싶다고 그러면 미치잖아요.
네. 네. 아, 그러면 큰일 나죠. 네.
그러면 다시 그거를 전사를 막 2시간, 3시간씩 따서.
제일 오래 했던 게 한 6시간, 7시간 전사했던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 잘못 붙였다가 또 못 쓰게 돼버리면 그날 하루 아예 공치고 다른 날에 불러야 되니까.
아, 그리고 이게 나이를 먹다 보면은 이제 얘기하다 보면 동생들이랑 얘기하면 나 때는 이랬는데 하면서 이게 자연스럽게 나오는데 동생들은 내 생각에 이게 듣기 싫을 수 있을 것 같아.
자연스럽게 되는데 이게 너무 어색한데?
아, 뭐 옛날에
그거 씨 군대 안 간 애한테 지금 군대 얘기하면서 하루 종일 지금 그러고 있었던 거랑 똑같지 뭐.
옛날에 뭐 누가 뭐 알고 싶다고 했나 하면서 하지만 그냥 겉으로는 아, 그랬구나 하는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자, 대한민국이 자유롭게 타투하는 그날까지 저희 타투핫개론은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다음 편에 뵐게요.
안녕.